왔어? 잘 오셨어. 여, 연애시 여자가 갑이 되어야 하는 이유. 여자가 갑이 되어야 한다. 만약 남자가 갑이 되는 순간 연애는 끝이라고 생각하거라. 그 이유는 남자는 사랑을 여자에게 주면서 에너지를 느끼고 열정을 느끼고 기분이 좋아지고 사는 이유를 느끼고 행복을 느끼고 열심히 돈을 벌고 싶은 마음이, 왜 돈 벌어서 그 여자인데 선물 사주고 잘해주고 싶어서 더 돈을 많이 벌고 싶어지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. 어떨 때? 사랑을 주면서. 반면에 여자는 사랑을 받아야 남자의 기분을, 남자의 마음을 좋게 해줄 이유가 생긴다. 자, 어때? 너무 단순하지 않아? 그래서 연애할 때 여자가 갑이 돼야지. 남자가, <laughs> 남자가 갑이 돼버리면 어떻게 될까? 남자가 이미 갑이 돼버리는데 여자에게 사랑을 쏟아내고 싶은 마음이 안 생기겠지. 초반에 생기겠지. 그럼 안 생기지. 왜? 쏟아낼 사랑이 안 나오는데. 그래서 여자가 갑이 돼야 돼. 여자들이 초반에 연애를 많이 안 해본 사람들 또는 많이 해도 바보 같은 애들은 남자에게 여자를 정말 많이 하거든. 초반에 썸 탈 때나 초반에 막 해. 그렇게 하면 남자가 좋아할 줄 알고. 아니야. 귀찮하게 느껴. 불편해해.
여자가 달려들면 남자는 불편해해. 왜냐? 남자는 달려가고 싶어. 엔진 가동을 시키고 싶은데 엔진이 가동되려면 여자가 갑이 돼야 돼. 그래야지 쫓아간단 말이야. 근데 쫓아갈 그 기회를, 시간을 안 줘버리면, 막 먼저 연락해버리고 좋다고 달려들면 얘는 이제 엔진 가동이 안 돼. 열정이 안 생긴단 말이야. 그럼 끝난 거지. 가는 출발도 하기 전에 끝나버려. 알았지? 여기까지 합시다. 연애를 잘 못하고 바보같이 하고 연애고자고 늘 차이고 차고 그런 사람들은 영상 밑에 블로그 보고 사, 상담 신청하시오. 음, 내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되시는 분들은 채널 가입 꼭 하시고 좋아요는 필수입니다. 고마웁시다.